교과유형 6, 1보다 큰 소수끼리의 곱셈입니다. 1.2 곱하기 2.7을 계산해 볼 겁니다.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한다면 분모가 10인분수로 바꾸어서 10분의 12 곱하기 10분의 27로 100분의 324, 즉 3.24. 자연수의 곱셈을 이용한다면 12 곱하기 27이 324와 같으므로 1.2 곱하기 2.7은 곱해지는 수와 곱하는 수가 각각 10분의 1배 되면 계산의 결과는 100분의 1배, 3.24가 됩니다. 1.2 곱하기 2.7 오른쪽 끝을 맞춰 쓰고요. 자연수의 셈처럼 해결하세요. 그리고 곱하는 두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의 합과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같아야 하므로 3.24 이렇게 소수점을 찍어 표현해주면 되겠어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해볼까요? 이런 문제는 계산할 수 있는 걸 먼저 계산해 줍니다. 2.9, 1.3 곱해 볼게요. 9, 3, 27, 2, 3은 6, 9, 1은 9, 2, 1은 2, 7, 7, 3. 소수 한 자릿수끼리 곱했기 때문에 곱은 소수 두 자릿수로 표현되죠. 또 1.6과 4.5를 곱해줄 겁니다. 6, 5, 30, 1, 5는 5, 6, 4, 24, 1, 4는 4, 0, 2, 7. 그러면 곱하는 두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의 합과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같다. 따라서 7.2. 그러므로 네모는 3.77보다 크고 7.2보다는 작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4, 5, 6, 7로 나타낼 수 있어요. 따라서 4, 5, 6, 7 이와 같이 그 답을 표현해 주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문장으로 주어진 것을 만나봐요. 계산기로 3.5 곱하기 2.7을 계산하려고 두 수를 눌렀는데 수 하나의 소수점 위치를 잘못 눌러서 94.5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산기에 누른 두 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였어요. 우리가 3.5하고 2.7을 곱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5, 7에 35, 3, 7에 21, 5, 20, 3, 2, 6, 5, 4, 9 소수점을 찍어서 9.45로 나왔어야 하는데 94.5로 그 계산의 결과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계산기에 누른 두 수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자, 소수 한 자릿수와 자연수를 곱했을 때 계산의 결과가 소수 한 자릿수로 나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즉 3.5를 35라고 누르고 2.7과의 곱을 구해준 경우 바로 94.5로 표현이 될 거예요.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하나 더 적어지는 결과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3.5는 그대로 눌렀는데 2.7이 아니라 27을 누른 경우도 94.5라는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이처럼 계산기에 누른 두 수를 구하여 35와 2.7 또는 3.5와 27로 표현해 볼 수 있어요.